지속가능 발전 이야기는 사실 이제 역사가 좀 오래됐습니다. 처음에 이 얘기가 나왔던 거는 1987년도였고요. 유엔에서 이제 환경 문제하고 경제 문제를 합쳐가지고 얘기를 좀 해보려고 해서 유엔에서 이제 보고서를 하나 준비를 했었고, 오늘 제가 말씀드릴 게 이제 지속가능 발전 목표라고 해가지고요. 2015년도 9월 달에 유엔 총회에서 합의한, 국제적인 합의 문서입니다. 지속가능 발전 목표라고 있는데요. 17개의 주요한 경제, 사회, 환경, 그다음에 행정 제도 분야, 정치 의사결정 구조라든지 이런 내용하고, 그다음에 재원 문제라든지 통계 데이터, 그다음에 협력 어떻게 할 것인가, 이런 내용들을 담고 있는 이행 수단에 대한 이야기를 담고 있는 내용들로 구성되어 있는 내용인데요. 이제 아마 여러분들도 몇몇 분들은 이 지속가능 발전 이런 얘기를 들어보신 분들도 계실 거예요. 아직 오늘 이번에 이제 처음 듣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지속가능 발전 이야기는 사실 이제 역사가 좀 오래됐습니다. 처음에 이 얘기가 나왔던 거는 1987년도였고요. 유엔에서 이제 환경 문제하고 경제 문제를 합쳐가지고 얘기를 좀 해보려고 해서 유엔에서 이제 보고서를 하나 준비를 했었고, 거기에서 우리 공동의 미래라고 하는 보고서에서 처음으로 이 지속 가능한 발전, 그러니까 Sustainable Development라고 하는 이 말을 쓰면서 앞으로 21세기는 기존의 경제 성장, 경제 따로, 환경 따로, 사회복지 문제 따로, 그리고 국방 안보 문제 따로, 외교 안보 문제 따로 이렇게 가는 게 아니라 경제, 사회, 환경이 골고루 조화롭게 통합되어 있는 의사결정이 이루어져야 된다. 그게 앞으로 우리 인류가 이 지구상에서 생존할 수 있는 유일한 발전 전략이다. 발전 가치 지향점이다 라고 하면서 이미 합의한 바가 있고, 그것이 1992년도 브라질 리우에서 열렸던 유엔 환경개발회의에서 이제 채택이 됩니다. 그게 이제 지속가능 발전을 위한 의제 21 해가지고 처음으로 됐었고, 그게 이제 한국 사회에서는 95년도부터 지방정부를 중심으로 해서 지방의제 21 이렇게 해가지고 시민사회 운동, 지방정부 운동으로 이렇게 확산된 바가 있었어요. 물론 20년 동안 잘 채택은 안 됐지만, 그래서 어쨌든 이 2015년도에 그 반성을 해가지고 그 지속가능 발전 목표라고 하는 구체적인 이 목표들을 만들어냈고, 이제 그때 1992년도에 만들어냈던 내용들은 이제 같이 경제사회 환경 통합하자, 협력하자 이런 얘기만 했었지 구체적인 내용들을 안 정했었기 때문에 2015년도에는 이번엔 좀 더 구체적으로 정하자. 그래야 좀 더 하겠다. 그리고 1992년도에는 말만 하고서 어떻게 그거를 정기적으로 점검해 갈 것인지에 대한 얘기를 하지 않았었는데 2015년도에는 그거를 명시합니다. 매년 하기로. 그것도 유엔 총회하고 유엔 이제 그 총회를 떠받들고 있는 이제 한국으로 치면은 이제 각 부처들이죠. 그 유엔 담당 기구들이 있는데, 그러니까 이사회가 있는데 경제사회 이사회가 이걸 직접 관할한다. 그러니까 예를 들면 이게 이제 국무회의급인 거예요. 총회는 대통령, 그리고 이제 경제사회 이사회는 국무회의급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는데 국무회의급이 직접 관할하는 이행점검을 하자. 그리고 이 이행점검을 할 때는 정부만 하지 말고 정부 플러스 다양한 이해 관계자들이 함께 이것을 같이 논의하고 평가하고 점검하자라고 하는 이제 그걸 합의를 하는 게 2015년도 지속가능 발전 목표의 내용입니다. 그러니까 이 지속가능 발전 목표 사람들이 얘기하면 아, 17개 목표, 아이고 이렇게 많냐. 경제사회 환경, 정치 행정 구조, 심지어 재정 문제, 세금 문제, 막 통계 문제. 아이고 머리 아파라. 너무 많은 걸 다루고 있어. 다 다루고 있어. 전 부처가 여기 연관되지 않은 부처가 없어요. 우리나라에서도. 그러니까 아무도 안 하려고 하죠. 그리고 아이고 그러면 돈을 어떻게 다 그걸 다 쓰냐. 아유 그 목표 달성만 하면 되는 거야? 목표치만 하면 되는 거야? 이게 중요한 게 아닌 겁니다. 사실은. 이 그 17개 목표는 사실 2012년도에 사실 유엔 그 지속가능 발전 회의를 열면서 이제 지방의제 20, 그러니까 지속가능 발전을 위한 의제 21 회의 그 내용들이 1992년도에 채택됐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지속가능 발전 목표는 2012년부터 2015년까지 3년 동안 정부하고 다양한 이해관계자들이 만나서 막 합의한, 공동으로 합의한 그 목표이거든. 정치적으로 합의한 거죠. 그러니까 답이 아닌 거예요, 그 자체가. 그래서 여기서 던져준 지속가능 발전 목표의 사실 궁극적인 핵심 목표 내용들은 그 지속가능 발전이 지향하는 가치, 사실은 이게 생태경제하고 발전권이라고 하는 가치 담론을 담고 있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그 가치 담론이 도대체 무엇인지 이거를 간파하는 게 중요하고 실질적인 내용, 그러니까 그것이 우리가 판단해야 되는 앞으로 기준인 거니까. 두 번째로는 그거를 이행하기 위해서 우리가 어떠한 이행 구조를, 점검 구조를 거기다가 세팅했는지, 이것들을 우리가 메시지를 찾아내는 게 뭐가 변했는지, 과거에 20세기까지의 그 정치 행정 의사결정 구조에서 뭐가 바뀌었는지, 이거를 들여다보는 게 지속가능 발전 목표의 궁극적인 의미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러면은 이러한 그 지속가능 발전 목표가 궁극적으로 지향하는 그 이행 가치, 사실은 그 이행 가치가 5가지가 있어요. 누구도 배제하지 않는다라고 하는 내용, 포용성이라고 하는 내용이죠. 그 다음에 그 세대 간, 계급 간, 계층 간 형평성, 균형을 그 이해의 혜택을 받는 데 있어서 골고루 받아야 될 것, 형평성을 얘기하는 것들. 그리고 경제, 사회, 환경 분야에 대한 통합적인 고려, 균형 있게 어떤 하나도 경시돼서는 안 된다. 그러니까 우리가 환경영향평가, 사회영향평가, 경제성평가 이런 거 한단 말이죠. 어떠한 그 국책 사업들을 정할 때. 그럼 각각 따로 해가지고 따로 얘기하는 게 아니라 그 통합적으로 고려해야 된다는 게 통합성이에요. 이것들은 어떤 걸 통해서 가능하느냐? 참여와 협력을 통해서만 이 세 가지 가치 내용이 가능합니다. 구현이 가능합니다. 왜? 누구도 배제하지 않으려면 제가 신체 건강한 비장애인, 여성, 중년이잖아요. 그럼 저는 장애인, 남성, 청년의 필요를, 이해관계를 제가 어떻게 100% 이해하고 배려할 수 있겠습니까? 제안할 수 있겠습니까? 그건 당사자가 아니면 할 수 없는 얘기거든요. 당사자도 참여를 하셔야 돼요. 그리고 그들이 참여했을 때 협력이 나올 수 있는 것이고, 참여했을 때 형평성이라고 하는 고려도 되는 것이고, 그들이 또한 각자가 갖고 있는 또 주제 분야별로도 경제사회 환경 통합이라고 하는 가치도 구현될 수 있는 거죠. 그리고 이런 것들이 일 다 터진 다음에 하는 게 아니라 어떠한 일을 진행하기 전에 미리 만나서 의사결정하기 전에 뭔가를 그러니까 정책들을 수립하는 단계에서부터 이들이 참여를 해가지고 이것도 다 고려해야 한다는 뜻이거든요. 이 가치를, 이 5가지 가치 요약하면 포용성, 사전 예방성, 형평성, 참여성, 경제사회 환경 통합성, 이 5가지 가치를 구조적으로 구현을 해줘야 되는데 이걸 유엔에서 어떻게 구현했느냐. 매년 글로벌 단위에서 글로벌 단위에서 고위급 정치 포럼이라고 하는 공론화 장을 엽니다. 누가 직접 주관하느냐? 유엔 경제사회 이사회라고 하는 총회 바로 밑, 유엔 총회 바로 밑에 있는 상설기구죠. 그 경제사회 이사회가 직접 관할합니다. 따지면 국무총리실이 직접 관할하는 공식적인 그리고 정기적인 공론화 장이 있는 거예요. 유엔 지속가능 발전 목표를 점검하는. 여기에 첫 번째 메시지가 있습니다. 그럼 우리도 그런 공론화 장이 있어야겠죠. 이 통합들을 하기 위해서.
두 번째, 공론화 장을 그럼 열면 되는 거냐? 그렇지 않습니다. 공론화 장을 열었어. 여러 사람 참여를 할 것이에요. 그러면 막 불특정 다수가 막 참여를 할 거잖아요. 아까 누구도 배제하지 않는다. 포용성이라고 하는 가치를 연다라고 하는 건 포용성이 그냥 시민사회 뭉뚱그려서 하나냐? 그렇지 않습니다. 유엔에서는 이 포용성의 가치를 구현하기 위한 방법으로 어떠한 참여 체계를 뒀냐면 이해관계자 그룹을 집단적으로 그룹으로 13개를 규명을 합니다. 여성, 아동, 청소년, 농민, 노동자, 원주민, 장애인, 노인 아까 했나요? 그리고 이제 기업계, NGO, 시민사회 단체, 지방 정부, 과학기술계, 자원봉사자 그룹, 교육계 이렇게 13개 정도의 그룹으로 규명을 해서 그 그룹들한테 매년 고위급 정치 포럼 할 때 그들이 그 점검 논의하는 주제에 관련해서 회의 주제에 관련해 가지고 어떠한 입장을 갖고 있는지 문서로서 정리해서 내놔라. 여성들이 전 세계 여성 관련된 그룹들이 다 모여가지고 정치적 스펙트럼도 다양하겠죠. 보수부터 진보정까지, 풀뿌리에서부터 국제 NGO까지 다 개인과 집단과 다 모여서 이 그룹이라고 하는 여성 그룹이라고 하는 모여가지고 공동의 입장 문서를 내는 거예요. 여성 입장 문서, 장애인 입장 문서, 시민사회단체 입장 문서, 지방정부 입장 문서 이런 식으로. 그거 다 내면 고위급 정치 포럼이 이제 매년 그 열흘 동안 열리는데 주제별로 이해관계자 다 모이는 회의를 하고 마지막 3일 동안 각국 정부 대표단, 보통 장관급이 그 대표단은 구성됩니다. 그 장관급들 차원에서 이것들 다 이제 수렴하는 거예요. 그래서 최종적으로 정치 선언문을 냅니다. 각료급 정치 선언문. 그게 이제 고위급 정치 포럼, 그 해 점검회의 논의의 최종 공식 결과물인 거예요. 거기에 반영하는 내용들을 쓰는 거예요. 입장문서에는. 그래서 입장문서는 우리는 현황 인식을 이렇게 하고 있고 어떠어떠한 문제가 있다고 생각하고 있으므로 정부는 뭘 해야 되고 시민사회는 뭘 해야 되고 기업은 뭘 해야 되고 여성그룹은 또 뭘 할 거다. 이런 것들을 적는 입장문서를 내는 겁니다. 반영을 해서 적는 거죠. 이렇게 되면 굉장히 그 체계적으로 의견들이 수렴이 되잖아요. 그러면 각 그룹들의 의견들이 놓쳐지지가 않죠. 그 각 그룹의 관점이 그 주제 관련해서 되게 분명하게 드러나잖아요. 그냥 시민사회단체에 뭉뚱그려서 나오는 게 아니라 기업도 중소기업이 있고 영세기업이 있고 대기업이 있고 각 산업 분야별로 다 이해관계가 다르잖아요. 그 이해관계 다른 것들을 여기서 구현시키기 위해서 그렇게 시스템을 두는 겁니다. 그래서 이해관계자 체계를 지금 유엔은 두고 있다. 그럼 이 체계를 메시지로 봤었을 때 우리나라는 어떠느냐?
없어요. 그렇게 체계되어 있는 데가. <laughs> 그냥 시민사회 뭉뚱그려서 통으로 하나. 그리고 전문가 그룹, 그리고 기업, 땡. 그리고 기업 그룹은 공론화장에서 같이 만나는 게 아니라 따로 만납니다. 시민사회 단체들도 공론화장에서는 안 만나요. 그냥 시민들 개개인으로 모집. 시민분들은 사실은 그걸 맨날 팔로우업했던 사람들이 아니잖아요. 그날 와가지고 그냥 그날 듣고서 대충 이제 상식적인 수준에서 얘기를 해요. 그러니까 그 공론화 공청회 장에서 그 의견을 내는 수준이 너무 다 차이가 납니다. 그러니까 시민사회 단체들도 따로 만나요. 간담회 해가지고. 장애 그룹도 따로 만나고. 장애인분들이 우리가 살고 있는 이 도시계획이라든지 국가정책에 대해서 그들이 어떻게 생각하고 있는지는 회의석상에서 우리가 들을 기회가 없어요. 그러니까 장애인분들이 어떻게 하고 있습니까? 밖에 거리 나가서 뛰쳐나가가지고 거리 시위를 하는 거예요. 맨날 당신들끼리만 얘기하니까. 우리가 들어줘야 될 거 아닙니까? 비장애인 우리가 인구의 95%를 차지하고 있는데. 근데 정부는 장애인들만 따로 만나요. 그래서 자기네들이 알았다 그래요. 그리고 결국은 95%가 잘 모르니 못하겠습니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장애인분들 맨날 거리 밖에 나가서 투쟁할 수밖에 없는 거죠. 우리가 다 같이 만난다면 우리가 설마 그들과 더불어 살 준비가 안 되어 있겠습니까? 그들이 나의 형제자매이고 우리 이웃이고요. 그리고 장애인이 선천적 장애인보다 후천적 장애인이 더 많아요. 병 걸렸거나 사고 나가지고 그렇게 되면 나의 미래라는 거예요. 제가 잠재적 장애인. 우리가 장애인과 더불어 사는 사회를 정책을 구현 안 할 이유는 없는 거잖아요. 그게 바로 포용성 원칙을 구현한 참여 체계라는 거죠. 우리나라는 그게 잘 되어 있지 않습니다. 정보 공유 관련해가지고 아까 시민분들이 당일날 가가지고 회의 참석을 하면 그게 실질적인 공론화가 되겠습니까? 사전에 충분한 정보를 시민들이 학습하고 연구해서 당신의 의견들을 정리할 시간이 충분히 가져야겠죠. 또 토론도 하시고. 근데 당일날 몇 번만 딱 와가지고 정보도 막판에 주고 막 부실하게 주고 안 된다는 거죠. 정보 공개가 충분히 온라인상에서 정보가 다 공개가 되면 지금 당장 내가 바빠가지고 나의 생활 때문에 바빠가지고 이 내용들을 팔로우하지 못했어. 중요하지만 일단 당신들이 먼저 의사결정하면 난 따르겠어. 일단 다수니까. 그 나중에 참여하게 되면 내가 본격적으로 해야 되지. 그럼 나중에 참여했을 때 내가 그걸 이어달리게 하려면 정보가 어디서 쉽게 구해줘야 되잖아요. 또는 정부 같은 데서 공신력 있는 딱 공공기관이 그 정보를 계속 쌓아놔야 되겠죠. 아카이빙이 돼 있어야겠죠. 그래야 윤경효가 내가 준비되었을 때, 아, 들어가서 어디까지 논의가 진정이 되어 있고, 아, 나는 이렇게 생각하는데 이때부터 그러면 나는 이렇게 얘기하면 되겠구나. 주체적으로 참여할 수 있죠. 꽂아 나온 보릿자루처럼 회의석상에 앉아 있는 게 아니라 정보 공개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런데 지금 현재 한국의 인천의 정보 공개 시스템이 어떻게 되느냐 보면 다행히 한국 정부는 다른 나라에 비하면 정보 공개 시스템이 되게 잘 돼 있어요. 정부에. 그런데 이제 지속가능 발전 관점에서의 그 정보 공개는 잘 안 돼 있어요. 아까 구조적으로 이제 한국 같은 경우에 어떻게 돼 있냐면 환경부 중심으로 되어 있고 구조적으로 그러다 보니까 환경부가 지속가능 발전 포탈을 운영하고 있지만 다른 부처 소관의 정보들은 다 흩어져 있고요. 그러니까 시민분들이 이거를 하나하나 찾아보기가 되게 쉽지가 않고요. 인천 같은 경우에는 그거마저도 없어요. 심지어 인천 지속가능발전협의회라고 하는 조직이 있고 거기에 그 홈페이지가 있는데 그 지속가능발전협의회 홈페이지가 인천광역시 홈페이지 연결이 안 돼 있어요. 그 시민분들은 이런 조직이 있는지 알 수가 없어요. 내가 따로 지속가능발전 찾아가지고 구글 검색을 하지 않는 이상은. 그리고 그게 또 연결이 안 돼 있으니까 이 지속가능발전협의회가 인천광역시 그 예산을 받아서 하는 조직인지 아닌지 알 수가 없잖아요. 예산 받아서 하는 민간 협치 조직인데. 시민들이 그 팔로우를 할 수가 없죠. 참여하기가 어렵죠. 그래서 이렇게 이행점검 체계를 할 때 그 정보 공개 부분도 굉장히 중요하게 UNSDG에서는 다루고 있다라고 하는 점. 이게 이제 거버넌스 구조에서 굉장히 중요하게 우리가 들여다봐야 할 메시지다. 우리가 돌아봐야 될, 우리는 과연 공론화장이 있는가? 그것이 법적으로 어떠한 이제 총괄할 수 있는 담당 기구의 책임감을, 행정 책임성을 확실하게 부여하고 있는가? 그리고 거기에 다양한 이해관계자의 목소리가 책임 있게 수용될 수 있는, 투명하게 수용될 수 있는 시스템이 체계적으로 마련되어 있는가? 그게 공식적으로 되어 있는가? 돌아보면 되고요. 마지막으로 이런 것들을 다 투명하게 공개할 수 있는 정보공개 체계가 되어 있는가? 저희가 충분히 지속가능 발전 목표가 던져주고 있는 거버넌스 시사점은 반영할 수 있는 게 아닌가 싶습니다. 지금 현재 우리나라의 지속가능 발전 법이 있어요. 그런데 이 지속가능 발전 법이 환경부 소관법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환경부 장관이 다루게 되어 있는데 이 지속가능 발전법 상위법으로 저탄소 녹색성장 기본법이 있습니다. 이 저탄소 녹색성장 기본법은 국무조정실, 그러니까 국무총리실 산하 소관이에요. 그러니까 이제 지속가능 발전법은 저탄소 녹색성장법의 하위법으로 설정이 되어 있어요. 그러면은 지속가능 발전 목표는 아까 제가 말씀드렸듯이 경제, 사회, 환경, 심지어 정치, 행정, 의사결정 구조, 그리고 외교, 안보, 협력, 통계, 기획재정부 소관인 재정, 세금 문제 다 다루고 있다고 말씀드렸어요. 국무회의 전체 전부처 소관의 모든 일을 아우르고 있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환경부가 소관하고 있어요. 그러면 그거 상급 기관인 저탄소 녹색성장 기본법을 그 주관하고 있는 녹색성장위원회가 있는데, 그럼 녹색성장위원회는 그걸 다 다루고 있느냐? 딱 봤더니 아닌 거예요. 녹색성장법, 저탄소 녹색성장법에서는 주로 다루고 있는 내용이 온실가스 저감하고 에너지 분야예요. 그럼 지속가능 발전 목표 중에서도 일부밖에 다루고 있지 않아요. 그런데 그게 지속가능 발전법의 상위법으로 되어 있어요. 여러분들 바보가 아닌 이상 <laughs> 눈치채셨을 거라 생각합니다. 도치가 됐죠. 관계가 이상하게. 지속가능 발전법이 상위법이어야 되고 저탄소 녹색성장법은 사실상 하위법으로 돼야 돼요. 근데 지금 한국에서는 이렇게 거꾸로 되어 있습니다. 다른 나라는 2015년도에 지속가능 발전법이 채택된 다음에 이것을 딱 보고, 아, 이거는 특정 실무부처가 담당할 수 없는 분야. 원래 지속가능 발전이 1992년도에 채택될 때 유엔 환경개발회의에서 채택됐다고 그랬죠. 그때 환경개발회의 때 각 나라가 담당 부처를 누구로 보냈냐면 환경부로 다 보냈어요. 그래서 그때 당시 1990년대와 2000년대까지만 하더라도 이 지속가능 발전 담당 부서 각 나라에서는 환경부였어요. 우리나라에서 그래서 환경부로 된 거예요. 이 법도 환경부 소관이 됐던 거예요. 그런데 2015년도 지속가능 발전 목표가 채택이 되고 이 담당 기구가 유엔에서 총회와 경제사회 이사회로 그 위상이 강화된 이후로는 각 국가가 각 국가에 누가 대표가 되냐면 외교부가 되는 거예요. 외교부가 이 총회하고 이 경제사회 이사회의 파트너거든요. focal point거든요. 연락 담당 부서예요. 그리고 지속가능 발전 목표가 전 그 내용을 다 아우르다 보니까 아, 각 나라에서 이거를 받아들일 때 조정 대부분이 다 국무총리실 직속 아니면 대통령 이렇게 다 가고 있는 거예요. 그 총리실 조정 국무회의 전체가 이걸 총괄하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어디가 그걸 아직도 못하고 있다? 우리나라가. 심지어 2015년도 채택된 이후 2020년이죠 지금. 5년이 지났음에도 불구하고 아직도 우리나라는 이걸 환경부 소관으로 구조 변혁을 못 해내고 있어요. 왜 그럴까요? <laughs> 여러 가지 그 정치적 문제 있고, 그다음에 인식의 문제. 우리나라 이제 이 문제를 다루고 있는 정치인들이 이 내용을 잘 모르고 계시는 분들도 많고요. 또 우리 시민분들도 사실 지속가능 발전 이런 걸 잘 모르기도 하고, 그러니까 이거를 구조를 바꿔야 된다는 얘기도 사실은 적극적으로 시민사회에서 요구가 안 되고 있죠. 그래서 이 구조가 지금 계속 개선되지 못하고 그 답보 상태에 있습니다. 그 말은 이제 사실 우리가 너무 이 국제적으로 지금 논의되고 있는 이런 흐름에 뒤처져 있는 거죠. 지금 국제회의 나가면 모든 국제회의 논의 주제는 다 지속가능 발전 목표를 중심으로 세팅이 됩니다. 그러니까 모든 게 이 글로벌 거버넌스가 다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요. 유엔이 개최하는 모든 회의는 이해관계자의 목소리를 이렇게 공식적으로 받는 입장문서를 다 받는 방식으로 진행하고 있어요. 한국은 아직도 그런 담론에 대한 이야기를 하지 못하고 있고, 그거를 구조적으로 개혁하기 위한 일말의 그 정치적인 그 노력도 하고 있지 않은 거죠. 이 부분에 대해서는 조금 더 많은 사람들과 함께 논의할 수 있는 이제 그 논의장이 펼쳐졌으면 좋겠고, 시민들이 이거를 요구할 때 정치인들도 움직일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